오늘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가난의 기근이 든 것이 복의 출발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기근으로부터 시작해서 결국 이제 총리가 된 요셉을 야곱이 만나게 되어지고 이스라엘 가족이 이제 이주를 하게 되어지고 가족이 민족이 되어지는 그런 시발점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관점 속에서 이 본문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생각을 해보았습니다만은 곡식을 애굽에 가서 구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절에 보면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렇게 말하죠. 이제 다 먹었어요. 그런데 곡식을 다 먹을 때까지 일 절에 보면 그 땅이 기근이 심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 유다가 나타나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아, 내려가는 건 좋은데 분명 그 애굽에 있는 그 총리가 하나 있는 동생을 데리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 동생을 데리고 가야지만 우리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바로 이 유다가 아버지 야곱을 설득하는 장면이 오늘 일 절부터 쭉 나타나 있는데, 그 내용을 보게 되어지면 유다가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결국 유다가 결국 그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이제 가게 되어지는 그러한 과정 속에서 야곱과의 대화와 야곱이 결정하는 내용들이 오늘 십오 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루벤이 제안을 했었죠. 그런데 루벤이 제안한 것과 유다가 제안한 것은 달라요. 루벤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막내를 데리고 가서 데리고 오지 못하면 자기 두 아들을 내놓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야곱 입장 속에서 보게 되어지면 그도 손주거든요. 근데 손주를 죽인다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근데 유다가 실질적으로 아버지의 마음을 돌리는 이 아버지를 설득한 그 내용을 보게 되어지면 유다의 지혜를 보게 될 수가 있습니다. 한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유다는 아버지의 자존감을 세워줘요. 그 자존감을 세워줬다는 이야기가 뭐냐면 그 아버지를 향해서 끊임없이 아버지라고 불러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 절에 보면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사 절에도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그리고 오 절에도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그리고 여기에 팔 절 말씀에도 그렇게 말씀을 하죠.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그러면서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다. 이런 끊임없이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인정해줘요. 우리가 생각해 보면 뭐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뭐 인정을 해 주는 부분에 대해서 이게 뭐 대단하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어, 지금 가난의 기근이 들었어요. 그러면 곡식을 구해서 자녀들을 먹여야 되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일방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아들도 있고 손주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가장이 가서 곡식을 구해 와가지고 자녀들과 손주들을 먹여야 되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이에요. 그런데 야곱은 어떻게 하느냐면 자녀들 보고 가라는 거예요. 자꾸 자녀들 보고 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와중 속에서 자녀들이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 우리가 자식이고 손주들도 있는데 아버지가 다녀오시면 안 되겠냐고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얘기를 실질적으로 하지 않고 특별히 유다는 그러한 관계 속에서 그러한 가정의 어떤 삶 속에서 끊임없이 당신은 우리 아버지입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아버지의 자존감을 세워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상당히 오늘 살아가는 세대 속에서 중요해요. 이 코로나십구를 경험하면서 가장들이 가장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일들이 있잖아요. 예? 그럴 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온 가족이 그래도 우리 아버지입니다 하는 자존감을 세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에 보게 되어지면 이러한 일들을 진행하면서 끊임없이 자녀들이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것에 대한 결정은 누가 하느냐? 아버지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아버지가 우리 베냐민과 함께 보내주시면 뭐예요? 이 모든 결정은 누가 하느냐? 아버지에게 결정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부족하든 연약하든 어떠한 상황이 되든지 간에 우리 가정 안에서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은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명퇴를 하든 지금 이런 코로나 위기 속에서 일을 하다가 잠시 일을 중단했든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모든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 아버지에게 있다. 그 이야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진행되어질 때에 이 일은 분명히 유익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해줘요. 예? 사 절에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이것은 아버지를 위해서도 유익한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팔 절에도 보세요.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다. 아버지 이렇게 해주시면 결국은 아버지도 살고 우리도 살고 우리 집에 있는 애들도 다 삽니다. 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유다의 이 설득, 아버지를 설득하는 이 패턴을 좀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어떻게 생각해 보면 오늘 우리가 정말 힘든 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유다가 가지고 있었던 이 방법, 이 제안하는 이런 것들을 좀 배울 필요성이 있어요. 그러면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유다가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유다가 어떤 카드를 내놔요? 구절에 보세요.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자기 몸을 내놓겠대. 자기 몸을 내놓겠대. 유다가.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전체 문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장을 우리가 뽑는다고 한다면 구절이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겠다. 내 목숨을 내놓겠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유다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어떤 그 모습을 담고 있는 유다를 좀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이런 우리가 이미 생각을 해보았습니다만은 여러분, 유다가 뭐 어떤 사람이었어요? 사실 동생 요셉이 왔었을 때에 실질적으로 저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그 동생을 죽이려고 했을 때에 루벤이 그렇게 하지 말아라. 어떻게 동생을 죽이느냐. 그런데 그 다른 형제들이 말을 듣지를 않아요. 자리를 떠나 있었을 때에 그를 죽이려고 했을 때 유다가 뭐라고 제안을 해요? 그러지 말고 여기 이스마엘 상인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냥 팔자, 그렇게 제안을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요셉이 죽지 아니하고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스마엘 사람에게 팔리게 되어지는데, 그 일이 있은 다음에 삼십팔 장에 넘어가서 유다가 뭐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형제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동생을 팔고 뭐 죽이고, 이게 도대체 이게 사람이 할 도리가 아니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자기 형제를 떠나서 이제 고향을 떠나게 되는데 가서 결혼을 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엘과 셀라와 오난을 낳게 되어지는데 결국 큰아들 엘이 다말과 결혼을 하게 되어져요. 근데 엘과 셀라가 죽게 되고 이제 막내 오난이 남았는데, 이스라엘의 법대로 한다고 한다면 형이 죽으면 바로 형수가 동생에게 들어가서 그 자손을 낳아서 대를 이어야 되는데 보니까 둘이 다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말에게 친정에 가 있어라. 셀라가 장성하면 결혼을 허락하겠다. 그랬는데 정작 셀라가 장성해도 결혼을 허락하지 않죠. 그 상황 속에서 창세기 삼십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유다의 아내가 죽어요. 그런, 그런 때에 결국 유다가 바로 다말이 그 가문을 세우기 위해서 생각해냈던 것이 자신이 창녀로 그 모습을 하고 나타나죠. 그걸 모르고 하룻밤 자서 결국은 그를 통해서 쌍둥이 베레스와 세라를 낳게 되었어요. 여러분, 유다의 과거를 보게 되어지면 실질적으로 그렇게 온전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아니에요. 과거는 그래요. 과거는. 과거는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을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현재 어떠냐고, 현재. 바로 자기 가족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겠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그를 위하여 내 목숨이 담보가 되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삶 속에서 과거라고 하는 그 과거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지 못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뒤로 하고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여러분, 유다가 오늘을 어떻게 자기 목숨을 내놓겠다고 하죠. 그리고 일을 진행하게 되어져요. 결국 그 앞에서 결국 야곱이 설득을 당하게 되어지고 어떻게 해요? 그래, 그렇게 하라고 얘기를 해요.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러분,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두 지파 가운데서 마지막에 구세주가 나오는, 메시아가 나오는 가문은 어느 가문이에요? 유다 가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를 말하고 있는 마태복음 일 장 삼 절에 보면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라고 하는 그러한 분명코 예수님의 족보 속에 유다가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이 되어져요. 여러분, 과거는 우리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래서 어떤 학자는 정말로 창세기 삼십칠 장과 삼십팔 장은 우리의 성경 속에서 그대로 빼내고 싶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런 존재였어요. 그런데 위기 속에서 아버지를 설득하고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내놓잖아요. 그랬더니 결국 그 목숨을 내놓는 헌신을 통해서 그 가문이 살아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바라보면서 너무 과거에 묶여있지 말고 오늘이라고 하는 현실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일이라고 하는 오늘 이 새벽부터 이 시간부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미래가 어떤 결과를 나타낼 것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버지를 설득해 갖고 가게 되어지는데 아버지가 야 그냥 가지 말아라 하면서 이 십일 절부터 보면 바로 세 가지를 허락을 해요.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뭘 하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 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을 드릴지니, 예물을 드리라고 그래요. 예물을 드리라고 그래요. 곧 유향 그 다음에 꿀, 그 다음에 향품, 몰약, 유향나무 열매, 감복숭아 이런 것을 가지고 가라. 근데 이것은 당시에 실질적으로 애굽에서 사용되어지는 물건이었어요. 제사용으로 쓰여지기도 하고 의사들이 치료할 때도 사용하기도 하고 당시 애굽 문화 속에서 미라를 만들 때에 몸이 썩지 않게 사용하는 그러한 것들이었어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내려가요. 두 번째로 십이 절에 보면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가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세 번째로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세 가지를 가지고 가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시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기도를 해요. 기도를, 기도를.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요. 십사 절 하반절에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가장 가치가 있고 자신의 삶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내려놓겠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 본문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는 무엇을 잃을까 염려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잃을 것을 염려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귀한 예물을 다 갖다 내놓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 물론 자루 속에 있는 돈도 넣지만 갑절이라고 하면 자기 돈도 집어넣는 거잖아요. 그리고 자신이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자식도 내어놓잖아요. 다 내놓잖아요. 다 내놓잖아요. 여러분, 이 뒤에 계속해서 진행되어질 수 있는 야곱의 역사, 이 이후에 계속 진행되어지는 온 가족이 만나고 그리고 이주를 하는 이 소위 말하는 역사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헌신과 내려놓음이 있을 때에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야곱이 못하겠다, 나 베냐민 못 내놓겠어, 굶어도 여기서 죽자, 그랬으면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가지 못하죠. 창세기 예? 사십사 장이 있을 수가 없고 창세기 사십오 장이 쓰여질 수가 없죠. 그런데 그러한 역사가 쓰여진 것이 뭐냐면 사실 야곱의 헌신이에요. 결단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져야 된다라고 해요. 근데 그거는요, 엄청난 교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돼야 되는 것이지 인간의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이 세상이 온전하게 돌아가지를 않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야곱의 기도를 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가족들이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나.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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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함이 있어요. 그러나 내 자식을 잃게 되면 잃어야지 어떻게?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러한 내려놓음과 이런 드림이 있을 때에 역사를 써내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순종하고 내어 맡길 때에 모든 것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후로부터 하나하나 하나 야곱의 인생이 정리가 되어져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예요? 유다가 뭐라고 말해요? 십 절 보세요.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이나 갔다 왔으리라. 벌써 두 번이나 갔다 왔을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아버지가 빨리 결정을 하고 빨리 했었더라면 우리가 두 번 정도는 벌써 왔다 갔다 했을 것이다. 그 이야기는 뭡니까? 역사적 기록이 빨리 진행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좀 더 하나님이 바로 야곱의 가족을 향해서 주시는 축복이 빨리 진행이 될 수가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결국 이야기 뭐냐면, 물론 유다가 야곱을 선택해서 결정을 했지만 빨리 결정을 못 내렸잖아요. 여기에 보면 곡식을 다 먹었다고 그랬어요. 아니, 먹기 전에 야, 곡식 얼마 남았어? 아유, 반 남았는데 빨리 갔다 와야 되겠다. 어, 그렇게 결정했더라면은 하나님의 역사는 더 빨리 진행이 되어지고 더 야곱의 가족들이 자기 아들 요셉을 빨리 만났을 거죠. 그런데 그런 결정을 늦게 했기 때문에 결국은 축복의 현장으로 바로 지체함으로 늦게 갈 수밖에 없었다, 그 이야기예요. 이런 말씀을 정리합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준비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결정을 내리라고 했을 때 빨리 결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내 인생에 있어서, 내 가정에 있어서, 교회에 있어서 그 역사가 이어질 수 있고 그 역사가 하루라도 빨리 쓰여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잃을 것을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순종하세요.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이런 결정을 내린 다음에 우리가 이후의 역사를 알지만 야곱의 자식들이 죽었나요? 아니에요. 하나도 죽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후에 그 자족들이 어떻게 되어져요? 그 자녀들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수장이 되어져서 이제 가족이 민족을 이뤄내잖아요. 축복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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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걸음 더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버지를 설득하는 유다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배울 것이 있어요. 그리고 과거가 잘못되었지만 오늘이라는 현실 속에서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그 유다, 그 속에서 우리는 미래가 보장되는 걸 보잖아요. 결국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잖아요. 그 일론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고난을 그에게 주어서 하늘에 있는 것들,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 발 앞에 무릎을 꿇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비하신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지체하지 말고 빨리빨리 진행을 하자. 그리고 헌신과 용기를 가질 때에 진정한 역사를 써내려갈 수가 있다. 순종하고 맡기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어진다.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